안녕하세요. 부동산 꿈나무입니다. 오늘은 제목 그대로 국세청 모르게 현금으로 인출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은행에서 현금을 뽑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실제 제 케이스인데 타인으로부터 이체 내역이 있는 케이스였습니다. 예를 들어서 12월 1일에 A가 내 통장으로 5천만 원 송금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가서 제가 은행 창구에서 5천만 원을 인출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특정 금액이 넘어가니까 은행 보이스피싱 담당 부서와 연결을 하고 여러 가지 질문사항을 저한테 했습니다. 최근에 보이스피싱 전화가 왔는지, 뭐 누가 급하다, 병원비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지 좀 흔히 많이 듣는 이야기들을 저에게 물어봤습니다. 근데 사실 실제로 일주일 전쯤인가 그냥 자주 오는 보이스피싱 전화가 와서 그게 생각나서 보이스피싱 전화가 왔었다 라고 말하니까 이 보이스피싱 담당자도 굉장히 놀라했습니다. 사실 이거랑 제가 말한 보이스피싱이랑은 전혀 관련이 없었는데 그분은 굉장히 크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마 보이스피싱 담당 부서랑 연결되는 금액의 기준은 500만 원 정도 인출하면은 보이스피싱 여부를 판단하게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니다, 이건 친구한테 빌린 돈이다, 제가 사용할 게 있어서 인출을 한다라고 이야기하니까 은행에서는 그 친구 A랑 통화를 해보고 보이스피싱 아니면 인출을 해주겠다고 했습니다. 근데 저는 당장 돈이 급하게 필요한 것도 아니고 은행에서 왜 친구랑 통화를 해야 되는지도 납득이 안 돼서 그냥 ATM기에서 뽑겠다고 하고 갔습니다. 심지어 이때는 출금하면은 경찰을 동행하는 조건이라고 했습니다. 보통 이렇게 대량의 현금을 인출할 때 명확하게 뭔가 소명을 하지 않으면은 핫라인으로 연결된 경찰서로 전화가 가는 것 같았습니다. 근데 물론 ATM 기계는 하루에 600만 원, 한 번에 100만 원씩 뽑을 수 있기 때문에 5천만 원 인출을 하려고 좀 생각보다 오랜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면 현금을 뽑으면 국세청이 무조건 아는 걸까? 한번 이거 프로세스를 보겠습니다. 내가 만약에 은행에서 1,000만 원을 인출했습니다. 그러면 은행은 이 1,000만 원이 넘어가게 되면은 금융정보분석원 FIU라는 곳에 보고를 하게 됩니다. 이런 절차 자체를 우리는 CTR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명심해야 될 거는 아직 이 상태는 국세청이 알지 못하는 단계입니다. FIU까지만 전달이 된 상태입니다. 그러다 의심 보고가 발생하면 금액에 상관없이 보고를 하고 우리는 이거를 STR이라고 합니다. 금융정보분석원 FIU에서 8개 기관, 검, 경, 국세청, 관세청 등 이곳에 정보를 제공하고 우리는 이런 거를 STR이다 라고 명칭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현금을 뽑으면 국세청이 무조건 알까? 이거에 대해서 보면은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고액 현금거래 보고 CTR입니다. 일정액 이상 현금을 입금하거나 출금, 아까 일정액 이상 1,000만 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때는 FIU에 보고가 되고 실명 확인 및 주소 연락처 등을 넘겨버립니다.
그리고 의심거래 보고 STR은 자금 세탁이나 테러 자금 조달 행위로 의심되는 경우 은행에서 FIU로 내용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FIU는 의심거래 보고가 발생하게 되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8개 기관에 보고를 하게 되고 당연히 거기에는 국세청이 포함되게 됩니다. 결국에 의심거래 보고가 되면은 국세청으로 전달이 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보고 의무가 있는 금융회사 기준은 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은행 전부 다 포함될 거고 핀테크 등 전자금융업자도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또 자산 규모가 500억 원 이상이다, 이런 대부업자도 포함이 되게 됩니다. 지하철이나 기타 광고에서 보이는 대부업자도 자산 규모가 500억 이상이면은 무조건 신고가 의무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궁금한 거는 대체 왜 고액 현금 거래의 기준이 낮아질까? 이게 참 의문스럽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데 왜 점점 더 타이트하게 관리를 할까 보면은 나라에서는 해외 주요국 제도와 정합성을 제고하는 수준을 맞추기 위해서, 다시 말해서 미국, 캐나다, 호주 등 주요 국가의 기준 금액이 1만 달러이기 때문에 이거와의 정합성을 제고한다. 그러니까 결국 다른 나라와 똑같은 기준으로 가기 위해서 1,000만 원으로 맞췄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모든 출금 내역에 대해서 다 보고를 할까? 그걸 살펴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고 대상, 현찰의 입출금, 그리고 수표와 현금간 교환. 제가 수표를 가져가서 은행에서 현금을 받아오면은 이것도 보고 대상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개인과 은행이 거래를 하는데 이때 실제로 내가 현금을 받고 주고 이런 케이스는 전부 다 보고 대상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고 대상이 아닌 케이스를 보면은 제가 분명히 개인과 은행 사이에 돈이 주고받으면은 그거 보고 대상이라 말씀드렸는데 개인과 개인 사이의 계좌 간 이체는 보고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공과금 수납, 그리고 수표 출금, 수표 같은 케이스는 이미 다 기록이 되고 추적이 쉽기 때문에 수표를 1,000만 원 이상 뽑더라도 보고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현금 교환은 제가 뭐 10,000원짜리나 50,000원짜리 가져가서 다른 건으로 바꾸는 경우에도 보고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금융위원회 보도자료에서 보면은 어떤 케이스에서 보고 대상이 안 되는지 구체적으로 사례를 제시했습니다. A가 자신의 은행 계좌에서 B의 은행 계좌로 물건 대금을 1,200만 원 이체했습니다. 이 케이스는 보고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개인과 개인의 계좌 간 이체는 보고 의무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케이스도 개인과 개인의 거래이기 때문에 보고 대상이 아닙니다. 세 번째는 은행에서 돈을 찾긴 했지만 문제는 수표를 인출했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보고 대상이 아닙니다. 그럼 여기서 드는 생각은 그럼 그냥 1,000만 원 미만으로 조금씩 인출하면 안 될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했을 때 문제는 STR 때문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은행 직원이 금액에 관계없이 보고를 할 수 있는 건데, 은행 직원이 고객의 인출 내역을 보면서 의심스러운 정황이 발생하게 되면은 바로 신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의심거래 보고제도 정의를 한번 살펴보시면, 재산이 불법 재산이라고 의심되는 합당한 근거가 있거나 금융거래 상대방이 자금 세탁 행위를 하고 있다는 의심이 되는 합당한 근거가 있으면은 여기에 보고하도록 한다. CTR을 조금 더 보완한 제도가 STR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000만 원 미만으로 조금씩 인출한다 하더라도 은행 직원이 적발하게 되면은 걸릴 수 있는 리스크가 굉장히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현금 말고 달러로 인출할래? 이러면 어떻게 될까 보시면은 여행 경비로 뽑더라도 한 번에 1만 달러 이하로만 뽑으셔야 되고 연간 최대 5만 달러를 뽑으셔야 합니다. 만약에 이거 이상으로 뽑는다라고 하시면은 국세청에 자동으로 통보되고 결과에 따라서 증여세나 세금을 추징하게 됩니다. 그러면 유학생 환전이나 송금이 있으면은 이거는 조금 더 유두리 있게 연간 10만 달러 이하까지는 송금이 가능합니다. 근데 만약에 10만 달러 초과 송금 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 이때는 국세청과 금감원에 자동으로 통보가 되게 됩니다. 만약에 1,000만 원 이상 인출하면 정보의 제공사실 통보서가 날라오게 됩니다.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은 여기에 성함, 부동산 꿈나무 기아, 내용은 기아의 고액 현금거래 내역이 특정 금융거래 정보의 보고 및 이용 등에 관한 법률 제7조 1항에 따라서 아래와 같이 제공되었음을 통보하오니 양지하시기 바랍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제공한 정보의 내용은 이 기간 동안 2천만 원 이상의 현금거래 내역이 발생했고 또 이 기간 중에서 하루 1,000만 원 이상의 현금거래 내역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정보를 제공한 요청 기관은 국세청, 정보를 제공한 기관은 금융정보분석원이고 이 일자에 이 기관이 국세청에 넘겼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사실은 현행법에 따르면 금융회사는 불법 재산이라고 의심되는 합당한 근거가 있는 경우 자금 세탁 행위나 공중협박 자금 조달 행위를 하고 있다고 의심되는 합당한 근거가 있어야만 개인 금융거래를 금융정보분석원장에게 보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좀 쉽게 말하면 국세청이 합당한 근거도 없이 자금 세탁의 위험성이 없는 거래 내역까지 금융정보분석원을 통해 개인의 금융 내역을 파헤치는 건 현행법상 근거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무서운 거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느 특별한 시점이 아니고 이러하게 불특정한 시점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으니 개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조마조마하고 떨리게 됩니다. 그러면 이런 통보서를 받게 되면 무조건 세무조사를 받게 되냐? 바로 세무조사를 받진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불법적인 행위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저런 통지서를 받게 됩니다. 그러나 불법 거래라고 추정이 되면은 그때부터 세무조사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이런 시간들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일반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조마조마하게 됩니다.
특정 시점을 딱 집어서 말해주는 게 아니라 굉장히 제너럴하게 기간을 주기 때문에 대체 내가 어떤 점을 잘못한 걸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참 이런 게 무서운 것 같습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국세청에 걸리지 않고 현금 인출을 어떻게 하면 많이 할 수 있을까? 이 부분이 궁금하실 텐데 현금을 인출하게 되면은 당장에는 걸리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가게에 CCTV가 있는데 그 CCTV에서 물건을 훔친다고 하더라도 바로 1초 뒤에 적발은 되지 않습니다. 안 걸릴 수도 있고, 다만 추후에 걸렸을 때는 그 CCTV를 근거로 삼아서 제 죄가 유죄가 될 수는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현금을 인출하면은 CCTV에 찍힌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CCTV에 찍혔다는 거는 추후에 뭔가 문제가 발생했을 때 국세청에서 엄청난 정보력으로 저를 수사할 수 있고, 그럼 이 CCTV를 근거로 제가 잘못될 수도 있다는 뜻이죠. 잘못된다면은 뭐 세금도 내고 뭐 그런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합리적인 방법은 장기적인 플랜을 가지고 매달 생활비 개념으로 특정 금액만 인출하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사회 통념상 인정되는 생활비 수준으로만 인출하면 되는데, 이게 그럼 얼마냐, 월에 700이냐, 일주일에 700이냐, 이런 특정 금액의 기준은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CCTV에 찍히는 거기 때문에 정말 걸리고 안 걸리고는 결국 운에 맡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는 돈을 계속 뽑아서 문제없이 안 걸렸는데 나는 한 달 만에 걸리고 두 달 만에 걸리고, 이런 거는 정말 개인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잘 염두하셔서 장기적인 플랜을 갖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의 경우는 5천만 원 정도를 거의 한 달 만에 뽑았는데 뭐 아직까지 아무런 연락이 없는 걸 보면 사람마다 개인 차이가 좀 큰 것 같습니다. 혹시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